안녕하세요, 샘바이크의 쌤입니다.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주관했던 모아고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해요. 날짜는 12월 5일 7시 모아고 채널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서울의 109 모빌리티, 충청도에는 모토벨로 청주 흥덕점, 경상도에는 질주 모빌리티, 전라도에는 저희 샘바이크가 모여서 각 지역의 대표님들과 수다를 한번 떨어볼 건데요. 시간이 되신 분은 저희 아래 링크 드릴 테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응원이나 댓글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가지 액세서리와 자전거 한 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12월 5일 7시에 방송이 라이브로 진행될 예정이니까 모아고 유튜브 공식 채널에 오셔가지고 구독하시고 라이브 방송 시청해 주시면 여러가지 혜택이 터집니다. 그럼 라이브 채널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